지난 Basic Grammar in Use 강의에서 이어집니다. 자, 그럼 다음 상황은 각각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1번, 난 은행에서 일해. 2번, 나 지금 일해. 이따 이야기하자. 3번, 나 내일 일해. 같이 점심 못 먹어. 세 가지 문장 모두 다 일해 란 한국어 말이 있네요. 그럼 영어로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I work in a bank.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work now. Let's talk later. 세 번째 문장입니다. I work tomorrow. I can't have dinner with you. 그렇게 말하면 되겠죠? 과연 그럴까요? 현재 시제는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상황에, 현재 진행 시제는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상황에. 한국인 영어 학습자로서 굉장히 간과하고 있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한다는 work로, 일하고 있다는 working으로 학습하고 알고 있다는 점인데요. 과연 그럴까요? 다음 문장을 한번 봅시다. 나 지금 일해. 이따 이야기하자. 이 문장에 일해 란 말이 있네요. 근데 과연 언제 일을 한다는 얘기일까요? 네, 맞아요. 지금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이 순간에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한국어로 절대로 나는 일하고 있다, 나는 일하는 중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어로 말할 때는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우리가 대화하는 순간에 일어나는 액션들은 비동사와 ing, 즉 현재 진행 시제를 이용해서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Something is happening at the time of speaking. 즉 말하는 순간에 일어난 액션은 현재 진행 시제로 얘기해야 된다는 점이죠. 비동사 그리고 동사 ing을 두 개 동시에 같이 써주셔야 돼요. 따라서 나 지금 일해, 이따 얘기하자 는 영어로 말할 때 Oh, I work now, let's talk later 라고 하면 안 되고요. I am working. I'm working, let's talk later 라고 이야기하셔야 돼요. 3번 상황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내일이 휴일이에요. 예를 들면 뭐 일요일이라든지 광복절이라든지 내일 휴일이에요. 근데 내일 하루 일하게 됐어요. 친구가 연락이 왔습니다. 야, 내일 뭐해? 하는 거 없으면 같이 저녁이나 먹을까? 나 내일 일해. 같이 저녁 못 먹어. 내일 일해 라고 얘기했네요. 저는 절대로 한국어로 나는 일하고 있다, 나는 일하는 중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어에서는 내일 일어날 일, 즉 이미 결정된 일, 이미 그 상태가 시작된 거예요. 따라서 이미 일정 정해진 거에 대해서 말할 때도 역시 비동사와 ing형을 이용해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요. I work tomorrow. 근데 내일은 몇 번 있는 거죠? 내일은 하루 있는 거 아닌가요? 하루. 따라서 I work tomorrow가 아니라 이미 일정 정하셨죠? I'm working tomorrow. I'm working tomorrow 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내용은 유닛 24 파트에서 더 배우실 수 있습니다. 밤 11시에 오랜만에 연락 온 중학교 동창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요새 어떻게 지내냐? 그래서 전 이렇게 말했어요. 응? 나 은행에서 일해. 여기서 일해란 의미는 제가 지금 일을 하는 걸까요? 저는 밤 11시에 연락을 받았는데 지금 일하는 건 아닐 거예요. 제가 뭐 11시에 책상에 앉아 있기 때문에 나 요새 은행에서 일해 라고 얘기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쵸? 따라서 이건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이 순간에 일어난 액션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일어난 액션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액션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말씀해 주셔야 돼요. I work in a bank 라고 하면 되겠죠? I'm working in a bank 라고 하지 말고 I work in a bank 라고 얘기해 주세요. 오케이, 좋았어요. 그럼 다음 문장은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에밀리는 휴스턴에 살고 있고 걔네 부모님은 시카고에 사셔. Emily is living in Houston and her parents lives in Chicago 라고 말하면 되겠죠? 과연 그럴까요? 다음 강의에서 이어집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바로 따라오셔야 돼요. 바이바이.